소리 질러! 꼬마야. <laughs> 어허. 아, 이게 그냥 가, 가만 냅두면 나한테 오는 건가? 아, 아, 오케이. 눈치챘다. 오케이, 눈치챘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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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 제가 박치라서. 지금이니! 오케이. 근데 이거 먹어서 뭐 좋아? 이거 절로 나가야 되는 거 아니야? 자, 그냥 우리 이거 포기합시다. 여기로 가는 게 아닌가? 어허. 이거 돈은 어머야! 으악! 따뜻해! 자, 점프를 하고 점프하고. 아, 작아서 안 되나봐, 지금은. 아. 안 돼! 내 돈! 이거 돈 내, 내가 먹은 거 다 사라지는 거야? 아, 처음부터라고 하지 말아줘, 제발. 어허, 저 위에도 있다. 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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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잘하는데? 오케이. 흑. 오, 잘하는데? 우승! <laughs> 어허. 야, 저거 어떻게 먹어? 어허. 야, 왜 이렇게 어려워? 이거 마리오 원래 이렇게 어려운 게임이었어? 나, 나 컴퓨터실에서 할 때는 일 탄 깨고 이 탄 그 지하 들어가서 하는 것도 깼었는데. 왜 이렇게 어려워졌냐, 게임이? 어허. <laughs> 아, 아니 너무 어려워. 말도 안 돼.
Oh yeah.
이건 뭐야? 루시에게 부탁하기. 오, 오케이.
Ouija time.
<clears throat> 어떻게 깨는지 보여주는 거야?
Hmm. Okay.
어? 뭐야, 그냥 깨주는 거야, 이게가? 오. <laughs> 아니, 아니 어떻게 깨는지 보여주면 좋을 텐데. 자, 이해하는데 좀 속, 좀 속도가 좀 느려서. 어허. 아, 이게 더 좋아, 아까 거보다. 어, 이거 왜 투명한 거네? 흑! 아! <laughs> 너무하다, 너무하다, 너무 작아. <laughs> 아니, 저거는 어떻게 블럭을 만들어? 어허. 해가 날 공격하는데? 훗! 오케이. 아! 버섯 개새끼야! 아! 진짜 짜증나! 아, 진짜 짜증나네. 어, 점프. 나 다시 하나 생겼어. 어, 잠깐만. 이거는 가시 같은데? 흑! 아니, 이거 머리 달린 거는 어떻게 하냐? 아, 진짜. 아니, 아니, 참. 잠깐만, 다시 할게. 오지마. 아! 아니! 아, <laughs> 괜찮아. 아, 괜찮아. 어허. 점프, 점프. 지금이니? 자, 지금 가고 십 원은 무시해도 되고, 어. 아, 스발! 좀, 아, 먹자! 어허. 하, 저 점프, 점프를 잘해야겠다. 방법이 없네.
자체 하드 모드. 그렇지! 믿고 있었다고. 믿고 있었다고. 아씨. 이게 나온다고 미리 얘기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음. 어허. 아, 이거 밟아도 돼요? 아, 오케이. 제발. 아! 고양이로 실패하지 말아야겠어. 그냥 고양이를 한 번에 완벽하게. 고양이가 최고 같은데? 어허. 아까 저기서 실수했어. 여기서 점프하다가 실수했어, 실수. 아, 아니야. 아니, 여기 왜, 왜 안 잡아줘? 칸이 낮아서 그런가? 왜 철장에 안, 부, 안 잡아줘? 이빨이 안 아픈 이유는 이제 이빨이 다 사라졌기 때문이겠죠. 아예 그냥 이가 존재하지 않으면 아플 이유도 없어. 저기에서 어허 이렇게 그렇지, 이거야 바로. 오케이. 하지만 좀 무서우니까 좀 기다렸다가. 아! 아니 이거 왜 옆으로 안 가죠? 저거 밟고 가야 돼요? 아 진짜. 아, 위로 가야 된다고? <laughs> 아니 어려운데? 어허. 이렇게 해서 없애고 이거 하나 먹고 오케이. 이렇게 올라온 다음에 엄마야! 아! 아니 얘네 왜 다시 돌아오는 거야? 아, 안 돼! 내 거. 아.
분하다. 어허. 오케이. 짠! 오케이! 오케이!
Oh no!
어허. 점프. 죽어라! 죽어라! 오케이. 자, 원래, 원래 게임은 이런 식으로 하는 거임. 자, 전화. 아, 아니, 이거 왜 자꾸 이거 누르는 거야, 나. 이거 아닌데. 아, 왜 다시 생겼어? 어허. <laughs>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미안. 그 게임도 익숙해지면 앙비처럼 잘 할 수 있을 거예요. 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다른 방 가서도 잘 놀아. 너무 때리지 말고. 다들 잘자. 오키 꾼거. 안녕. 좋은 하루 보내세요. 뽀뽀. 음, 잘 자요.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내가 바로 오키, 너희들 똑똑히. 어.